미스스한 이야기, 오늘은 선샤인걸로 불리며 영국의 국민 아나운서로 사랑받던 질 댄도 살인 미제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999년 4월 26일 오전 11시 30분경 영국 런던에 위치한 한 부촌 동네에서 한 여성이 총에 맞아 살해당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여성은 자신의 집 문 앞에 도착한 순간 괴한에 의해 머리에 총을 맞아 그 즉시 사망했고, 지나가던 이웃이 그로부터 14분 후 쓰러져 있는 그녀를 발견하여 경찰에 신고하죠. 여성은 인근에 위치한 체링 크로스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나 이미 사망한 상태였기 때문에 도착과 함께 사망 판정을 받게 됩니다. 이 여성의 사망은 BBC 정오 뉴스에서 속보로 보도되었고, 많은 영국인들이 큰 충격에 빠진 채 애도를 표했습니다. 심지어 엘리자베스 여왕마저 여성의 죽음에 애도 성명을 보낼 정도였죠. 런던 경찰은 이 여성의 피살 사건 수사를 옥스보로 작전이라 명하며 대대적인 수사에 나섰고요. 과연 이 여성이 누구였길래 전 국민이, 심지어 영국 여왕마저 공개적인 애도를 표한 걸까요? 이 여성의 이름은 질 댄도로 1990년대 영국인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던 BBC 소속 국민 아나운서였습니다. 질 댄도는 10여 년 동안 아침과 점심, 저녁 모든 시간대에 BBC 뉴스 앵커로 활약했고, 범죄 추적 프로그램 크라임와치와 여행 예능 프로그램 홀리데이도 진행하며 두터운 팬층을 쌓았죠. 또한 영국이 가장 사랑했던 왕세자빈 다이애나를 닮은 미모 덕분에 선샤인걸이라 불릴 만큼 다방면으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랬던 그녀가 살해당하기 전날까지만 해도 BBC 스튜디오에서 뉴스를 진행했던 그녀가 대낮에 시신으로 발견되자 모든 영국인들이 충격에 빠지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과연 누가 왜 무엇 때문에 대낮에 영국의 선샤인걸을 살해한 걸까요? 먼저 질 댄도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죠. 질 댄도는 1961년 11월 9일 영국 서머셋의 웨스턴 슈퍼메어에서 태어났습니다. 3살 때 폐동맥이 막혀 심장 수술을 받아야 했지만 다행히도 이후로는 건강에 큰 문제없이 학업에 열중할 수 있었죠. 어릴 때부터 저널리즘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던 질 댄도는 카디프 메트로폴리탄 대학교에서 저널리즘을 공부하였고, 이후 지역 신문사에서 수습 기자로 일을 시작하며 점차 방송 및 저널리즘 분야의 경력을 쌓게 됩니다. 그러다 5년 후인 1985년에 BBC의 지역 라디오 방송국에 스카웃되어 뉴스 프로 진행자로서 첫 방송을 시작했죠. 실력을 인정받은 질 댄도는 3년 뒤 전국적으로 방송되는 BBC 뉴스로 옮기게 되었고, 얼마 안가 당시 영국에서 가장 유명하고 인기 있는 아나운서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사망 2년 전인 1997년에는 BBC 올해 인물상을 수상했고, 앞에서 말한 프로그램들까지 진행하면서 영국에서 질 댄도를 모르면 간첩 수준이 되었죠. 아나운서로서 최고의 커리어를 밟았고요. 그렇다면 사생활은 어땠을까요? 1989년부터 1996년까지 질 댄도는 BBC의 임원인 밥 히튼과 연인 관계였습니다. 국립공원 소장인 사이먼 바질과도 짧은 연애를 하다가 1997년 12월에 친구의 소개로 주 엘리자베스 여왕의 주치의가 되는 산부인과 의사 앨런 파딘과 만나게 되죠. 당시 앨런은 아내와 별거 중이었는데 이혼이 확정된 지 몇 달 만인 1999년 1월 31일 질 댄도와 앨런은 약혼을 합니다. 결혼식은 그해 9월 25일에 올릴 예정이었으나 결혼식 5개월 앞둔 4월 26일 질댄도는 앞서 말했듯 괴한의 총에 맞아 사망하게 되죠. 사건이 일어난 1999년 4월 26일 아침 질댄도는 런던 치스윅에 위치한 앨런의 집을 떠나 런던 풀럼 가윈가에 위치한 자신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앨런과 동거를 시작한 후 질댄도는 자신의 집을 팔기 위해 내놓았기 때문에 평소엔 잘 가지 않는 집이었죠. 이날은 에이전트가 이 집에 있는 팩스 번호로 계약서를 보내는 바람에 전송된 문서를 챙기러 온 참이었습니다. 그렇게 질댄도가 자신의 집 현관문 앞에 막 도착했을 무렵 갑작스레 뒤에서 다가온 한 남자가 질댄도의 몸을 잡아채 바닥으로 내동댕이 쳤고 쓰러진 그녀의 머리에 총을 겨눈 뒤 곧바로 방아쇠를 당겨 그녀를 살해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고작 30초 만에 이루어졌죠. 이때가 11시 32분 무렵이었고 14분 후에 지나가던 이웃이 차 열쇠를 쥐고 있는 질댄도의 시신을 발견하여 경찰에 신고하면서 사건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즉각 경찰이 출동하였고 BBC 정오뉴스의 속보로 사건이 전해지며 질댄도의 사망은 전 국민적인 관심을 얻게 되었지만 범행 당시를 목격한 사람은 물론이고 총성을 들었다는 사람조차 없었기 때문에 수사는 난항을 겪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물론 경찰도 이상하게 생각한 부분이죠. 범행 후 하루가 지나서 발견된 것도 아니고 고작 14분이 지난 시점이었는데다 질댄도가 살던 지역은 빈민가도 아니었습니다. 목격자도 총성을 들은 사람도 비명을 들은 사람도 없다는 점은 이상했죠. 발견된 증거도 딱히 없어 대대적인 수사를 선포했지만 발만 동동 구르던 경찰에게 희소식이 들려옵니다. 목격자가 있다는 소식이었죠. 목격자는 질댄도의 옆집 이웃이었던 리처드 휴즈였는데 그는 질댄도의 차가 집 앞에 도착하고 나서 얼마 안 돼 여성의 비명소리를 들었다. 한 남자가 거기서 빠져나왔는데 30대 180cm 정도의 키에 흑발이었고 어두운 색 코트를 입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한 주차 단속원도 불법 정차된 파란색 레인지로버에 과태료 딱지를 떼려하자 리처드 휴즈가 진술한 것과 같은 외양의 남성이 이를 뿌리친 채 차를 몰고 가버렸다고 진술하였죠. 당시 사건에 투입된 수십 명의 경찰이 이 진술에 따라 근방을 수색했으나 도망친 용의자는 물론이고 파란색 레인지로버 역시 끝끝내 찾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런던 광역경찰청은 사건 당일 질댄도의 행적을 살펴보기 위해 400시간이 넘는 분량의 CCTV 영상을 분석하였죠. 하지만 분석 결과 질댄도는 누군가로부터 미행을 당하는 상황도 아니었고 의심될 만한 장면도 없었습니다. 경찰은 면식범에 의한 범죄로 수사 방향을 돌리죠. 가장 먼저 용의선상에 오른 사람은 사건 당일 질댄도의 자택에 팩스로 계약서를 보낸 에이전트 존 로즈먼이었습니다. 경찰은 존 로즈먼이 질댄도가 자택을 비운 채 남자친구와 동거 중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즉 질댄도를 자택으로 불러내면 그녀가 혼자 있게 될 것임을 알았기 때문에 일부러 팩스를 자택으로 보낸 게 아니냐는 의심을 한 것이죠. 의심스러운 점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존 로즈먼은 소설을 쓰는 취미를 갖고 있었는데 하필 그의 습작 중 하나가 질 댄도 사건을 연상시켜 더 큰 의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습작은 에이전시 일을 하는 주인공의 고객들이 잇따라 살해되는 이야기였는데 피해자 중 한 명이 총을 맞아 숨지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거든요. 하지만 로즈먼에게는 범행 정황은 물론이고 직접적인 살인 동기조차 찾지 못해 곧 용의선상에서 제외됐습니다. 다음으로 경찰이 주목한 용의자는 질댄도의 옛 연인이자 BBC의 임원인 밥 휘튼이었는데 이는 질댄도의 직장 동료들이 밥 휘튼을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했기 때문이었죠.
당시 직장 동료들의 증언에 따르면 밥 히튼은 매사에 질댄도를 통제하려 했고 이에 견디다 못한 질댄도가 이별을 통보했기에 앙심을 품은 밥 히튼이 질댄도를 살해했을 것이라는 추측이었습니다. 또한 헤어지기 직전에 질댄도가 밥 히튼에게 35만 파운드, 약 6천만 원에 달하는 돈을 이체한 것도 무언가 수상했죠. 전남친인데 일방적으로 이별을 통보받았고 질댄도는 새로운 남자 동거를 시작한 데다 약혼까지 했으니 의심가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존 로즈번과 마찬가지로 밥 히튼에게는 범행 증거가 없었습니다. 사건 당일의 알리바이 역시 명확했고요. 용의자가 지목될 때마다 영국은 들썩였습니다. 신상과 사생활이 털리는 것은 물론 용의자의 집에 찾아가는 별의 별일이 다 일어났죠. 기자는 당연히 몰렸고요. 경찰은 수사가 더 부담스러워졌습니다. 의심스러운 인물을 수사하는 것은 수사에서 기본이자 당연한 일인데 대부분 고위직에 있는 인물인데다 매번 언론에서 난리가 나니 의심스러운 인물이라도 수사를 해보기 부담스러워진 것이죠. 그나마 가장 의심스러웠던 두 사람에게서 특이점을 찾지 못하자 경찰은 사건 현장과 부검 결과에 주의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점을 발견하죠. 부검 결과에 따르면 범인은 구경 9mm의 반자동 권총을 사용하여 질댄도를 살해했는데 아무도 총성을 듣지 못했다는 게 이상한 겁니다. 한 탄도 전문가는 이에 대해 총기 발포 시 터지는 가스가 머리 내부에서 폭발해 총성이 크게 울리거나 피가 튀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총기의 카트리지가 개조된 것으로 밝혀졌고요. 이 모든 것을 종합하자면 범인은 총기 사용에 능숙한 프로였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단순히 우발적인 범죄나 범인이 직접 살해를 한 게 아닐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앞에 두 용의자도 킬러를 고용한 것일 수 있기 때문에 용의선상에서 완전히 벗어나지는 못하게 된 것이죠. BBC는 이 사건이 전문 범죄자에 의한 매우 계획적이고 정확한 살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밝혀지는 것도 없고 수사에 진전이 없는 상황이 지속되자 사람들은 추리를 하기 시작했죠. 질댄도 살인사건의 배후에 세르비아 강경파가 있는 게 아니냐는 일종의 음모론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1999년 남유럽 발칸반도에서 세르비아가 코소보의 독립을 막기 위해 전쟁을 벌였는데 이때 영국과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가 참전하여 미사일로 세르비아 RTS 방송국을 공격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세르비아 강경파는 영국의 앙심을 품게 되었고 결국 영국의 대표적 언론인 질댄도를 암살한 것이 아니냐는 의심이죠. 질댄도는 살해당하기 약 한 달 전 코소보 난민들에 대한 국제사회 지원을 촉구하는 방송을 진행하기도 했기 때문에 이 음모론은 더욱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도 증거가 없었기 때문에 그저 음모론으로만 남게 되었죠. 영국 경찰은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2,500명이 넘는 사람들을 조사하고 1,000건 이상의 진술을 접수할 만큼 영국 최대 규모의 수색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별다른 진전도 성과도 없이 시간은 흘렀고 질댄도가 유명했던 만큼 질댄도 살인사건은 많은 영국인들 사이에서 일종의 가십 오락 정도로 여겨지게 되었죠. 많은 사람들이 단순히 관심을 받기 위해 허위 사실을 제보하고 언론들은 이러한 확인되지 않은 정보들을 마치 팩트인 양 보도했거든요. 질댄도의 사생활이 무분별하게 까발려지며 고인 모독적인 보도 역시 흔하게 찾아볼 수 있었고요. 경찰 수사에도 혼선이 빚어졌습니다. 그런데 2000년 5월 경찰은 질댄도의 집에서 0.5마일 떨어진 곳에 살고 있던 베리 조지라는 이름의 남성을 체포합니다. 베리 조지는 여성을 스토킹하고 여러 성범죄를 저지른 전과가 있는 인물로 정신병력과 반사회적 성향을 가진 30대 후반의 남성이었죠. 한마디로 살인범으로 의심하기에 딱 좋은 인물입니다. 당시 가디언의 보도에 따르면 베리 조지는 유명인에게 집착하는 성향을 보였는데 1983년에는 다이애나 빈이 머물던 켄싱턴 궁에서 사냥칼과 밧줄을 들고 숨어있다가 체포된 전적도 있었습니다. 앞서 말했듯 질댄도는 다이애나 빈의 닮은 꼴로 유명했죠. 또한 수사 과정에서 베리 조지의 자택에서는 400명이 넘는 여성을 촬영한 사진과 질댄도가 표지를 장식한 잡지, BBC 여성 기자들의 주소 및 연락처가 정리된 문서 등이 발견되는 등 수상한 정황이 하나둘씩 밝혀지자 경찰은 질댄도를 잘 모른다는 베리 조지의 진술은 거짓이라 생각했습니다. 결정적으로 총기의 발사 잔여물이 발견되면서 경찰은 베리 조지를 살인 혐의로 기소했죠. 법정에서 배심원들은 검찰 측에 손을 들어주었고 결국 베리 조지는 종신형을 선고받아 감옥에서 복역하게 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총기 사용 흔적이라 해도 질댄도에게 사용한 총기의 흔적이라는 증거도 없고 킬러 수준의 전문가도 아니었죠. 베리 조지가 복역한 지 8년째 되는 해인 2008년 베리 조지는 여동생의 지원을 통해 재심을 받게 되는데 재심에서 베리 조지는 무죄를 선고받습니다. 해결된 줄 알았던 질댄도의 사건이 다시 미제가 되어버린 것이죠. 질댄도 살인사건은 25년이 흐른 지금까지도 미해결 상태로 남은 채 많은 음모론을 양산하고 있습니다. 사건 발생 20년 후인 2019년 영국 국가범죄정보국 NCIS가 세르비아 배후설을 지지하는 듯한 발언을 했지만 아직 명확히 밝혀진 것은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죠. 2023년에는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누가 질댄도를 죽였나가 공개되었는데 이 다큐멘터리는 질댄도가 너무나 유명해서 지나친 관심으로 인해 사건이 미제로 남게 됐다고 지적했습니다. 과연 누가 질댄도를 살해한 걸까요? 정말로 세르비아 강경파가 배후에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녀의 수많은 극성 팬 중 한 명이 범인이었을까요? 선샤인걸로 불리며 영국의 국민 아나운서로 사랑받던 질댄도 살인 사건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